어우, 추워. 나도 모르게 입에서 한마디가 튀어나왔다. 3월 중순의 날씨는 쌀쌀한 정도였지만 외투를 걸치지 않아 그런지 복도에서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잠깐 동안 한기가 스며들었다. 토요일 아침, 오랜만에 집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어머니가 계모임이 있다며 쓰레기 분리수거를 부탁하셨다. 출출하던 차에 집 앞 편의점에 들릴 겸 밖으로 나섰다. 분리수거를 마치고 신라면과 냉동만두를 사들고 아파트로 돌아와 엘리베이터 앞에 섰을 때였다. 잠깐만요. 닫히려던 문이 멈췄다. 나는 급히 뛰어들어갔고 안에 타고 있던 중년 여성과 눈이 마주쳤다. 안녕하세요. 아, 정태 총각이구나. 오늘 쉬는 날이에요? 네. 둘째 주 토요일은 쉬는 날이라서요. 어디 다녀와요? 쓰레기 분리수거하고 편의점 갔다 오는 길이에요. 그녀는 6개월 전 옆집으로 이사온 정숙 아줌마였다. 우리 어머니와는 언니 동생하며 친구처럼 지내는 사이였다. 40대 초반으로 어머니보다 10살은 어렸지만 부침성 있고 살가운 성격 덕에 어머니와도 금세 친해졌다. 그녀는 검정색 레깅스에 두툼한 패딩을 걸치고 있었다. 봄이 코앞인데 목까지 지퍼를 올린 한겨울 점퍼는 조금 과해 보였다. 내가 위아래로 그녀를 흘끗 본 것을 눈치챘는지 그녀가 나를 이상한 눈빛으로 바라보았다. 허허, 아줌마는 운동 다녀오시나 봐요? 어머, 어떻게 알았어요? 하의가 레깅스라서요. 혹시나 해서 물어본 거죠. 호, 그랬구나. 정태 총각. 센스 좋네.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 엘리베이터는 어느새 10층에 도달했다. 언니는 안 계세요? 네. 계모임 있다고 아침 일찍 나가셨어요. 아, 맞다. 어제 들었는데 깜빡했네. 나도 나이가 드나 봐. 그녀가 방긋 웃는 모습에 나도 모르게 귀엽다는 생각이 들었다. 띠동갑 이상 나이 차이가 나 보이는데도 말이다. 쉬는 날 밖에 나가서 여자친구도 만나고 그래야지. 라면 끓여 먹으려고요? 하아, 그러게요. 제가 지금 솔로라 마땅히 갈 데가 없어서요. 이래서 남자한텐 여자가 필요하다니까. 그녀가 습관처럼 어깨까지 내려오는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겼다. 그 순간 흰 목선이 눈에 들어왔고 가슴이 묘하게 두근거렸다. 그럼 먼저 들어가 볼게요. 인사를 하고 돌아서려는 찰나 갑자기 내 팔을 붙잡았다. 정태 총각. 잠깐만. 네. 나도 하루 종일 집에 혼자 있어야 하는데 우리 집에서 저녁이나 같이 먹을래요? 갑작스러운 제안에 놀라며 고개를 끄덕였다. 저야 완전 좋죠. 그녀의 집으로 들어서자마자 그녀는 보란 듯이 패딩 점퍼를 벗었다. 검정 레깅스에 흰 민소매 운동복 차림이었다. 나도 모르게 눈이 휘둥그레졌다. 어머, 40대 아줌마가 저런 차림으로 운동을 한다고? 그녀의 몸은 나이살이 약간 붙어 보였지만 허리라인이 또렷했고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모습이었다. 괜히 민망해져 연신손으로 부채질을 해댔다. 저기 앉아요. 저녁 준비하려면 시간 좀 걸릴 수도 있으니까 우선 커피라도 한잔 하죠. 네, 고맙습니다. 그녀가 커피를 내오는 동안 나는 거실 한쪽에 앉아 조용히 주변을 둘러봤다. 그런데 그녀가 내 옆에 앉는 순간 긴장감이 온몸에 스며들었다. 평소 옆집 아줌마라고 생각했던 그녀가 운동복을 입으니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느껴졌다. 나는 괜히 딴청을 피우며 시선을 회피했지만 그녀의 눈길이 계속 내게 머무는 것 같았다. 용기를 내 슬쩍 그녀를 바라봤다. 그녀도 마침 나를 보고 있었다. 눈이 마주친 순간 그녀가 미소를 지었다. 와, 아줌마 몸매가 끝내주네요. 내가 무심코 내뱉은 말에 아줌마가 눈을 동그랗게 뜨며 나를 쳐다봤다. 그러더니 이내 손으로 입을 가리고 웃음을 터뜨렸다. 뭐라고? 호호. 갑자기 남사스럽게 무슨 소리야. 아줌마의 말투는 장난스러웠지만 얼굴엔 살짝 붉은 기운이 도는 게 보였다. 내가 민망해서 머리를 긁적이며 말을 이어갔다. 운동 진짜 열심히 하시나 봐요? 아줌마는 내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이며 씁쓸한 미소를 지었다. 응, 나 불과 2년 전까지만 해도 그냥 펑퍼짐한 동네 아줌마였어. 그녀의 목소리에는 어딘가 아련한 기운이 스며 있었다. 그러더니 컵에 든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다시 입을 열었다. 근데 말이야, 이혼당하고 나니까 나 스스로도 뭔가 달라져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처음엔 막막했는데 그게 시작이었어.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가만히 그녀의 이야기를 들었다. 그때부터 헬스장 다니고 요가 수업도 열심히 듣고 집에 오면 실내 자전거도 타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채워갔지. 사실 이 몸 상태가 그냥 나온 게 아니야. 나름 열심히 살아온 결과물이긴 해. 내가 놀리듯 말투를 바꿨다. 진짜 대단하시네요. 총각한테서 몸매 좋다는 소리까지 듣다니. 기분 좋으시죠? 아줌마는 웃음을 터뜨리며 나를 손등으로 툭 쳤다. 아니, 진짜 웃겨 죽겠네. 뭐, 나쁘지 않네. 좀 더 해봐. 칭찬. 저도 운동 좀 해야 하는데 말이죠. 아줌마 보니까 자극받아서 저도 시작해볼까 싶어요. 아줌마는 의외라는 듯 눈썹을 치켜올리더니 그래, 그럼 나랑 같이 하자. 정말요? 근데 아줌마 페이스 따라가려면 저 죽겠는데요. 걱정 마. 내가 잘 봐줄게. 대신 중간에 포기하면 아줌마한테 혼나. 안녕하세요. 제가 살고 있는 곳은 서울의 외곽에 위치한 25평, 30평 위주의 세대수가 3천 가구나 살고 있는 대형 아파트 단지입니다. 그래서 아파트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 대부분 신혼부부 아니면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 많이들 살죠. 저희 집은 30평형 복도식 아파트로 제일 남쪽에 위치하고 도로가 쪽에 붙어 있어 전망도 좋고 채광도 좋아요. 준공된 지 20년도 넘는 곳이긴 하지만 작년 리모델링을 거쳐 이사를 왔기 때문에 나름 만족하고 살고 있었죠. 또 오래된 아파트지만 세대수가 많다 보니 조경도 잘 꾸며져 있고 관리도 체계적이더라고요. 제일 좋았던 점은 바로 약간 시골 냄새가 나서 그런지 이웃들이 하나같이 친절했고 모르는 사이라도 엘리베이터를 같이 타거나 복도에서 만나게 되면 누구 먼저 할 것 없이 인사를 나누었죠. 처음에는 서울에서 살고 싶었지만 부모님의 부족한 주머니 사정으로 급하게 이사를 오게 되었는데 지금은 다른 곳에 가고 싶지 않을 정도로 너무 만족하고 살고 있네요. 나는 평소 운동을 즐겨하는 편이 아닌데 옆집 아줌마를 따라 아파트 단지 내에 3만 원만 내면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헬스장에 다니게 되었다. 가격도 싸고 집 바로 밑 지하에 있다 보니 다니기도 편해서 가끔 들러 운동을 했다. 평소에는 아줌마나 아저씨 대부분이었고 어르신들도 가끔 눈에 띄었다. 20대의 젊은 아가씨들도 저녁에는 종종 오는데 전체적으로 가장 많이 이용하는 분들은 동네 아줌마들이었다. 낮 시간에는 내가 잘 안 나가서 모르지만 요가 수업도 있다고 들었다. 어느 날 옆집 아줌마가 헬스장을 같이 다니자는 제안을 받아들이고 새벽 일찍 헬스장을 나갔을 때다. 평일 새벽에는 그 넓은 헬스장이 텅 비어 있을 정도로 사람이 거의 없었다. 그래서 조용한 시간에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고 혼자 땀 흘리며 운동하는데 재미가 들려 자주 찾게 되었다. 그 와중에 눈에 띄게 자주 부딪히는 아줌마가 한 명 있었으니 바로 정숙 아줌마였다. 어느 날 운동 후 샤워하고 나서려는데 휴게실에 앉아있던 그 아줌마가 날 불러세우더니 집에서 더치커피를 내려왔다면서 한 잔 준다. 그 이후로 점점 더 가깝게 지내게 되었고 둘이서 같이 운동하는 날도 많아졌다. 원래 헬스라는 게 혼자 하는 운동이라 꽤 심심한 편인데 아줌마가 레깅스 차림으로 옆에 있어주니깐 함께 운동하는 시간이 즐거워졌다. 아줌마는 운동 끝날 때마다 휴게실로 날 불러 뭘 그렇게 챙겨오는지 어쩔 땐 김밥 샌드위치 그리고 매일 기본으로 직접 내린 더치커피를 가지고 와 커피타임을 가지며 대화를 나눴다. 아줌마, 혹시 만나시는 분 없으세요? 처음엔 조금 당황하신 듯 했지만 이내 허심탄회하게 얘기해 주었다. 이혼하고 나서 깊게 누굴 만나본 적은 없어. 주변에서 처지 비슷한 사람들 소개해 줬는데 다들 너무 아저씨 같아서 별로더라고. 그러면서도 씁쓸하게 웃으며 다 늙은 아줌마를 누가 쳐다나 보겠어. 이제 여자로서 좋은 시절은 다 간 것 같아. 하고 한숨을 내쉬시더라고요. 기분이 다운된 것 같아서 제가 너스레를 떨었죠. 아니, 아줌마는 충분히 매력 있으신데 왜 그런 생각을 하세요? 연하남 만나보세요. 연하남이 최고잖아요. 그 말을 듣고는 피식 웃으시면서 어디 눈먼 연하남이 있으면 좋겠다 하시더니 갑자기 진지한 얼굴로 물으셨어요. 내가 아직 여자로서 매력이 있을까? 순간 머뭇했지만 아줌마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어요. 아줌마, 진짜 매력 있으세요. 여성스럽고 멋있으신데요?
좋은 사람 만나셔야죠. 내 말에 아줌마 얼굴이 살짝 붉어졌고 수줍게 고맙다며 웃으셨어요. 이상하게 제 마음도 따뜻해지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우리는 더 가까워졌어요. 가끔 아줌마가 살짝 꾸미고 나오면 제가 일부러 놀렸죠. 오늘 데이트 있어요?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오셨어요? 아줌마는 제 말을 듣고 장난스레 팔을 살짝 때리며 놀리지 마. 진짜로 라고 정색하는 척했지만 싫지 않은 눈치였죠. 그렇게 아침마다 운동도 같이 하고 아파트 헬스장이다 보니 특별히 코치가 있는 건 아니어서 저녁에 유튜브로 운동하는 법을 배워 다음날 아줌마에게 자세 교정도 해주었다. 한 번은 아줌마가 매트에 누워서 스트레칭을 하는데 날 부르더니 좀 봐달라고 한다. 나는 어느덧 그녀의 개인 코치가 된 듯 자연스럽게 시간까지 정해두고 늘 함께 운동을 하게 되었다. 나도 어느 순간 즐기고 있었다. 내가 매일 아줌마 볼 때마다 이쁘다, 이쁘다 칭찬을 해주니깐 내 앞에서는 젊어지는 것 같다며 자신감도 생겨나고 운동이 즐거워져서 매일 아침마다 밥도 챙겨왔었다고 한다. 난 솔직히 몸매충이라 아줌마가 내 눈엔 자꾸 여자로 보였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가 먼저 저녁에 시간 되면 술 한잔 하자고 한다. 그녀와 근처 술집으로 향하던 길, 어둑어둑한 거리의 가로등 불빛 아래 갑자기 아줌마가 제 팔에 살짝 손을 얹으셨어요. 처음엔 깜짝 놀랐지만 그 손길이 어찌나 자연스러웠는지 나도 모르게 미소가 번졌죠. 오늘 너무 적극적이신 거 아니에요? 제가 장난스레 말하자 아줌마는 웃으며 뭐, 이 정도는 괜찮잖아 하고 능청스럽게 대꾸하셨어요. 그렇게 걸음을 맞추다 보니 조용하고 아늑해 보이는 술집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칸막이가 있어 프라이빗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곳이었죠. 안으로 들어가 자리를 잡고 앉으니 아줌마가 말했어요. 남자랑 단둘이 술 마시는 건 정말 오랜만이야. 그 말에 저는 장난기가 발동해서 오늘 취하시면 제가 어떻게 할지 몰라요? 라고 농담을 던졌고 아줌마는 이제 내 앞에서 못하는 농담이 없네 하면서 웃어주셨어요. 술잔이 오가고 대화가 깊어지면서 서로의 속마음을 조금씩 꺼내기 시작했어요. 제대로 된 연애 한 번 못하고 시간만 흘려보낸 것 같은 아쉬움을 털어놓았고 아줌마는 남편과 이혼한 후 혼자 남아 아이를 키우며 여자로서의 삶을 잃어버린 듯한 상실감을 이야기하셨어요. 가끔 하준이 엄마가 아니라 그냥 나로 살고 싶을 때가 있어. 근데 그게 참 어렵네. 그 말을 듣는데 괜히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술잔을 기울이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2시간이 훌쩍 지났고 저도 약간 취기가 오른 상태였죠. 그러다 문득 아줌마를 다시 바라봤어요. 고운 이목구비, 말할 때마다 살짝 올라가는 입꼬리, 웃을 때 드러나는 주름까지 다 예뻐 보였어요. 갑자기 아줌마 옆자리로 자리를 옮겼어요. 옆에서 마시고 싶어서요. 괜찮죠? 아줌마는 조금 놀란 눈으로 저를 보더니 살짝 고개를 끄덕였어요. 대화를 나눌 때마다 서로의 숨결이 느껴질 정도로 가까워졌고 말을 할 때는 자연스럽게 귀에 대고 속삭이게 되었죠. 아줌마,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더 예쁘세요. 제가 농담처럼 말했지만 속마음에선 진심이었어요. 아줌마는 얼굴이 빨개지면서도 술김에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하시며 웃으셨죠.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조금 흔들리는 눈빛이 있었어요. 저도 그걸 느꼈고 아줌마도 알았을 거예요. 그 순간 아줌마가 살짝 몸을 기울이더니 속삭이듯 말했어요. 넌 나랑 있으면 어때? 그 한마디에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았죠. 주변의 소음도 술집의 은은한 음악도 모두 멈춘 듯한 순간이었어요. 그녀의 눈빛은 농담처럼 보였지만 그 속에는 묘한 진지함도 담겨 있었어요. 저는 잠시 말을 멈추었다가 억지로 목소리를 가다듬으며 말했죠. 애인 같아요. 그러자 그녀는 순간 멈칫하더니 갑자기 터지는 웃음을 참지 못하고 뒤로 젖혀져 웃음을 터뜨렸어요. 뭐? 애인 같다고? 호호호. 그녀는 박장대소를 하며 테이블을 손으로 쿵쿵 치기 시작했어요. 야, 너 진짜 웃긴다. 애인 같대. 이 나이에 이런 말 들을 줄은 몰랐네. 저는 얼굴이 화끈거리면서도 어쩔 줄 몰라 했죠. 아니, 진짜 그렇다니까요. 분위기가 그렇잖아요. 뭐랄까. 이렇게 술 한잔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딱 그런 느낌이 들어요. 하, 너 같은 애랑 내가 애인이라니. 세상 사람들이 이 얘기 들으면 다들 뒤집어질 거야. 좋아. 애인 같다고 했으니까. 그럼 우리 애인 사이 건배. 그날 그녀의 웃음소리는 제 머릿속에 오래도록 남았어요. 농담처럼 시작된 대화였지만 왠지 모르게 그 순간의 설렘이 계속 마음속을 간지렸죠. 그날 이후 우리의 관계는 단순한 썸을 넘어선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감정의 무언가로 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 옆집 아줌마와 나는 아무도 모르게 비밀 연애를 시작했어요. 28살 총각이고 그녀는 42살의 이혼녀죠. 나보다 14살이 많지만 밝고 다정한 성격에 외모도 내 이상형이라 자연스럽게 마음이 끌렸어요. 벌써 관계가 깊어진 지 10개월쯤 되었네요. 그녀는 5살 연상의 남편과 연애 후 결혼했지만 15년의 결혼 생활 동안 사랑은 식어가고 결국 이혼을 택했다고 했어요. 결혼 생활 내내 왜 결혼했을까?
후회만 남았다며 힘들었던 속내를 털어놓기도 했죠. 그런 그녀와 나는 새벽마다 함께 운동을 하고 운동 후 커피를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단순한 이웃 간의 대화였지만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다 보니 어느새 호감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 번의 데이트가 계기가 되어 우리 사이는 급격히 발전했어요. 문제는 제가 그녀를 점점 더 깊이 사랑하게 되면서 생겼어요. 사랑이 깊어질수록 그녀에게 자꾸 집착하게 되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됐죠. 그녀가 나보다 14살이나 많다는 사실도, 이혼 경력도, 주변의 시선도 이제는 상관없었어요. 다만 그녀와의 관계가 더 확실해지길 바랄 뿐이었어요. 얼마 전 그녀가 조심스럽게 재혼 이야기를 꺼냈어요. 처음엔 놀랐어요. 아직 그녀에게 내가 진심으로 중요한 사람이 맞는지, 재혼이라는 선택이 그녀에게 부담스럽진 않을지 생각이 많아졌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떳떳하게 그녀를 사랑하고 싶다는 마음이 커졌어요. 이제는 이 비밀스러운 관계를 공개 연애로 바꿔서 세상 앞에서 당당히 사랑을 이어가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녀는 자주 말했어요. 너랑 있으면 내 젊은 날로 돌아간 기분이 들어. 마치 다시 사랑을 배우는 것 같아. 그녀의 이 말에 가슴이 벅차오르면서도 한편으론 걱정이 앞섰죠. 혹시 내가 그녀에게 또 다른 짐이 되지는 않을까? 그녀는 나보다 더 많은 시간을 살아왔고 더 깊은 상처를 겪었잖아요. 그런 그녀에게 지금 내가 얼마나 필요한 사람인지 확신을 주고 싶었어요. 최근에는 그녀와 함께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어요. 데이트도 평범한 카페나 공원에서 벗어나 그녀가 좋아하는 전시회나 여행지로 다니며 추억을 쌓고 있어요. 그럴 때마다 그녀는 환히 웃으며 행복하다고 말했죠. 이제 저는 결심했어요. 그녀가 내 곁에 있는 동안 그녀를 위해 모든 걸 걸어볼 생각이에요. 그녀와 함께하는 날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고 있으니까요. 그녀도 결국 제 마음을 받아주겠죠? 앞으로도 그녀를 위해, 그리고 우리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겁니다. 우리 관계가 더 단단해지고 세상에 떳떳이 설 수 있는 날을 꿈꾸며 말이에요.